자, 따님분 두 분이 계신 분 계정평가를 할 텐데 연하 연재라고 합니다. 사연을 읽어보면은, 안녕하세요 러너님, 10살 7살 귀여운 딸들과 소과금으로 전 농사만 짓고 아이들이 뽑기와 스토리 모드 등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두 아이 아빠입니다. 어린이날 특별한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계정평가 했는데 바쁘셔서 오늘 이렇게 신청을 하신 거라고 합니다. 야, 이거 마을 꾸미기는 누가 한 거죠? 엄청 잘 꾸몄는데요? 이쁘게. 자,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단은 왕국 레벨을 10렙, 근데 11렙으로 가고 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정체 구간을 가지시려면은 11렙을 가서 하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쿠키하우스 레벨을 보게 되면은, 자, 현재 7렙인데 괜찮아요. 이거 11렙 가서 천천히 싹 다 9레벨까지 다 올려주시면 됩니다. 현재 창고는 105칸. 이게 조금 부족하시네요. 이 크리스탈을 좀 모으셔서 뽑기에다가 너무 투자하지 마시고 3000개까지 최소한 넓혀주셔야 그래도 좀 스트레스를 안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농사 짓는 거, 이 생산관리 쪽은 이제 아버지가 담당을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점점 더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리를 하시려면 크리스탈 투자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일단 스펙을 간단하게 보면은, 야, 뭐야, 과금을 또 조금 하신 느낌이 드네요. 스펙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있을 거 다 있고 뽑을 것도 다 뽑으신 상태 같아요. 퓨어발라도 1성에다가 6조각 있으면 2성까지. 자, 한번 그러면 생산 쪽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오픈된 거는 달고나 잼까지 오픈되어 있고, 재고량 아주 관리 잘 하셨네요. 코인도 120만 코인에다가 달고나 잼까지 잘 오픈하셨고, 지금 11성 가시는데 코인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이거는 조금 더 코인 몰고 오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위 단계를 급하게 열지 말고 천천히 재료 좀 여유롭게 모은 다음에 오픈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가 74개. 이 솔방울새 인형이 정말 생산을 해도 해도 모자랄 단계가 있거든요. 지금처럼 생산 단계가 전반적으로 낮으면은 소원나무에서 거래를 왕성하게 하면 계속 부족합니다. 그래서 소원나무에서 나오면은 최소한 이 재고가 10개 미만이면은 교환하지 않고 좀 여유롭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것도 또 뻐꾹 시계는 진짜 나중에 하세요. 10단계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포카치아도 아직 안 여셨는데, 포카치아도 저는 개인적으로 열어도 상관없다고 봐요. 이 도넛이나 이 뒤에까지는 좀 나중에 오픈하시고, 여기는 개인적으로 오픈해도 괜찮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리고 재고를 잘 쌓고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자, 스튜. 이거 전에 1억 1000만 코인 모으신 분은 이거 곰젤리 버거 안 모으시고 여기까지만 오픈하고 소원나무에서 엄청나게 교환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분의 전략대로 코인만 좀 집중하고 싶다면 여기까지 열고 좀 많이, 아니 이분 여셨네? 47개네. 근데 뭐 2단계 오픈해도 저는 상관없다고 봅니다. 괜찮아요. 여기서부터가 조금 힘들어질 수도 있지만 90개나 모았네. 크림도. 네, 이것도 뭐 소원나무에서 교환할 때 원활하게 하려면 여기까지 있다 하다가 나중에 천천히 올리시고. 자, 그 다음에 색동구슬을 오픈하셨는데 이 색동구슬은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11성 가서 제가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1순위가 거의 색동구슬이거든요. 얘는 솜사탕만 좀 여유 있으면 생산하는데 아주 뭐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요거 오픈해 주시면 좋고, 그리고 얘를 오픈하는 또 이유 중에 하나가 자기 전에 얘는 다 꽉 채워도 금방 얘네는 생산이 완료되는데 얘는 그나마 이제 거의 2시간에 가까운 시간 때문에 잘 때 눌러주면 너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따발 열기 전에 파스타를 오픈해야 되는데 코인 모으시고 파스타 열고 천천히 여기 올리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크림은 90개 잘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은 소원나무에서 교환을 하시고 나중에 한 30개 밑으로 내려가면은 교환하지 않고 모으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얘도 어차피 11성 가서 12성 이제 준비할 때 이제 크림도 어느 정도 넉넉히 해야 되니까 얘네 나중에 오픈하세요. 그리고 젤리빈 라떼도 여유롭게 다 모으고 계시고 또 나중에 오픈하시고. 자, 나머지는 재고가 다 잘 모으시고 있으시네요. 그러니까 머핀은 제가 추천드린 거는 20개 정도까지 쌓고 그 이상 되는 건 다 소나무에서 교환하는 걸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너무 바싹 뭐 4개, 3개 이렇게 있으면은 열차에서 갑자기 또 다 몰아서 요구하게 되면 멈출 수도 있으니까 넉넉히 최소 그럼 10개라도 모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져간다 곰.
재고가 나무가 70개 막 이렇게 100개 되게 작게 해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유지되는 거지, 저게 보통 제가 추천하는 거는 한 200, 300개씩 모아두라고 추천하거든요. 그렇게 모으면 지금 꽉 찰 거예요. 너무 부족하니까 앞으로 2000개, 3000개까지만 더 넓히면 되고, 오로라는 낮은 상태네요. 지금 보면 땅을 계속 넓히고 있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땅 넓히는 것도 좋아요. 좋은데 좀 더 따님분들이 스토리 모드나 그 아레나나 이런 걸 즐기려면은 별사탕이 좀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쿠키하우스 레벨이 다 7인데 이제 8레벨 작업을 하면 오로라 재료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이 영토 확장할 때 보면은 뭐 15개씩 필요한데 잠시 멈추고 쿠키하우스나 한 9레벨까지 올리는데 좀 투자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멈춰.
이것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별사탕 관련된 랜드마크 먼저 만렙을 더 찍어주시는 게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생산 단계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급하게 올리지 마시고 좀 더 코인을 많이 모으세요. 올라가도 11성 돼도 코인 소모되는 부분이 토핑 부분하고 쿠키하우스 레벨 올리는데 토핑도 많이 좀 부족한 상태네요.
토핑이 지금 석류가 토핑이 잠시만, 다크초코는 잘 끼고 있어요. 피감. 그 다음에 퓨어바닐라도 쿨감 토핑으로 잘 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감초도 쿨감으로 잘 끼고 있어요. 에스프레소도 라즈, 우유도 피감으로 되어 있고, 이 딸기 크레페는 이제 쿨감으로 많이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반드시 쿨감이 좋다라고는 말 못합니다. 뭐 상위 랭커분들은 타이밍을 위해서 쿨 타임 토핑을 좀 조절해서 끼긴 하는데, 퓨어바닐라는 그 무난한 게 쿨감으로 되어 있고, 일부 분들은 이제 바꿔서 아몬드맛 쿨감 섞어서 쓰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호밀맛 쿠키는 라즈베리 토핑을 쓰셔야 됩니다. 이거 아니에요. 석류도 쿨감으로 쓰셔야 돼요. 자, 이렇게 토핑을 봐드렸고, 자, 아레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잘 쓰고 계시는데, 자, 쿨타임이 23.5 이렇게 쿨감 라떼를 써주시고 있고, 현재로서는 육성된 상태에서 이게 가장 베스트 조합이네요. 제가 추천드린 건 level up을 할 때 에스프레소 50 찍고 나머지 45, 45, 45 이렇게 다 올리시면서 level up을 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퓨어 바닐라 먼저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
이게 왜 퓨어 바닐라를 그 다음으로 이제 키워야 되는 이유가 3초 동안 최대 체력의 20% 이렇게 돼 있죠. 이게 각각의 쿠키의 최대 체력의 20%가 아니라 퓨어 바닐라 기준으로 퓨어 바닐라의 최대 체력의 20% 보호막을 씌워주는 거기 때문에 퓨어 바닐라 스펙도 정말 중요합니다. 실질적으로 데브시스터즈의 답변이 온 거에 의하면 이 20%는 퓨어 바닐라의 체력을 기준으로 이렇게 다 보호막이 씌워지는 거기 때문에 에스프레소 찍은 다음에 좀 키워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크보다는 그래도 활용 가치가 높은 애들 위주로 더 키운다면 감초가 더 그 다음에 구성을 해야 되지 않나. 지금은 별사탕 분산해서 블랙레이즌 키우지 마시고 일단 그거 50레벨 다 찍고 그 다음 여유를 가진 다음에 블랙레이즌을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지금 봤는데 보물 레벨이 조금 낮은데 스펙에 비해서 보물 스펙이 좀 낮다는 거는 보물 뽑기를 정말 많이는 안 하신 느낌이긴 해요. 이 마일리지 생기는 거 지금 스펙을 보면 아직은 그래도 마일리지 좀 모아서 삼성까지는 다 찍는데 좀 투자를 해주세요. 필요한 거. 감초나 다른 애들 삼성은 다 찍어야 되긴 하거든요. 길드 토벌전에서 덱을 어떤 걸 쓰시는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가시나? 토벌전 갈 때 지금 호밀맛 쿠키랑 뱀파이어맛 쿠키가 이제 좀 필요하긴 해서 근데 토벌에 신경 안 쓰면 상관없습니다. 그냥 교대로 가서 편하게 해도 돼요. 저 퓨어바닐라 자리에 뭐 석류 버프 넣거나 아니면 블랙레이즌 넣어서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토벌 때까지만 좀 보면은 얘네 둘은 토벌에서 뺄 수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이거든요. 나중에 육성이 되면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냥 공증 받아가지고 현재로서는 이렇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컨트롤 막 힘드실 거면 한 번에 다 누르고 하셔도 되긴 한데 지금 스펙이 낮으니까 S가 더 낫겠죠? 공증 버프 누르고 다크 누르고 나머지 따다다닥 하면서 요거 딱총 누르고, 딱총 먼저 누르고 다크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자, 그리고 방어덱이나 이런 건 다 똑같죠? 이 아레나 토벌덱에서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에스프레소 50 찍고 퓨어바닐라 50을 찍고 감초 찍고 나머지 라떼 키우실 거면 라떼 키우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나중에 라떼 자리에 이렇게 넣어도 괜찮고 이것도 허브를 넣어가지고 단단하게 해도 돼요. 나중에 키우는 거 까마귀 좋으니까 까마귀 좀 육성을 0tier 키우고 나서 나중에 키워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전반적으로 진짜 이쁘게 잘 마을도 꾸미셨네요. 이거 지금 봤는데 계단식이네요. 전반적으로 제가 볼 때는 아주 잘 하고 계십니다. 뭐 대참사나거나 이런 거는 없고, 그나마 5개 티였다면 이것만 라즈베리로 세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나중에는 길드 토벌전에서는 진짜 유용하게 점수가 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연하 연재 두 따님을 키우고 계신 아버지가 신청하신 계정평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